결혼 전.
결혼하면 앞으로 둘이 같이 일할 예정이라고?
네, 어머님. 제가 사장으로 일하는 한정식집이 워낙 크거든요. 더군다나 요새는 믿을 만한 주방장을 찾기도 쉽지가 않고요. 그래서 아드님이 먼저 저한테 얘기를 해줬어요. 지금 근무하는 식당을 그만두고 저희 한정식집 주방장으로 옮겨서 일하면 어떻겠느냐면서요.
그래서 그렇게 하기로 결정한 거야?
가족만큼 믿을 수 있는 사람은 없으니까요. 또 아드님은 한식 조리학과 출신답게 음식 솜씨가 정말 뛰어나고요. 그래서 겸사겸사 같이 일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래, 잘 생각했어. 아무렴 가족처럼 믿을 수 있는 사람이 또 없지. 여하간에 아무리 내 며느리 될 사람이라지만 우리 새아가는 보면 볼수록 참 대단한 여자구나. 그 젊은 나이에 그렇게 큰 한식당 사장님까지 되었으니 말이다.
솔직히 사장님 자리가 아직 많이 부담되기는 해요. 실은 저는 아드님처럼 요식업 경력이 많지가 않거든요.
그런데 어떻게 사장님까지 될 수 있었던 거니?
저희 외삼촌께서 물려주신 거예요. 외삼촌이 이제는 나이가 드셔서 식당을 직접 운영하기 힘드신데 불행하게도 외삼촌은 결혼을 못하셔서 그 큰 식당을 물려받을 후손이 저밖에 없었어요.
그렇구나. 외삼촌께서 조카인 너를 아주 많이 아끼셨나 봐.
저에게는 친부모님이나 다름없는 분이시거든요. 중학교 때 친부모님께서 차례로 돌아가신 이후부터 외삼촌께서 저를 거두어서 자식처럼 키워주셨으니까요.
그랬구나. 어린 나이에 마음고생이 참 많았겠어. 아무튼 앞으로는 아무 걱정하지 말거라. 내가 우리 새아가에게 친엄마 같은 존재가 되어줄게.
친엄마 같은 존재가 되어주시겠다고요?
아무렴 그렇고 말고 내가 슬아의 아들만 둘이잖니. 너랑 결혼한 첫째랑 시동생 될 막내 이렇게. 그래서 난 늘 딸을 하나 가지고 싶었는데 기왕지사 새아가가 우리 집에 시집을 온 김에 너를 딸처럼 생각하면서 애지중지 아껴줄 생각이야.
그렇게 해주시면 저야 감사하죠. 솔직히 저도 친어머니의 품이 늘 그리웠었거든요.
그럼 잘 됐구나. 앞으로 우리 친엄마랑 친딸처럼 잘 지내보자꾸나.
네, 어머님. 저도 어머님을 친엄마처럼 생각하면서 잘 모시겠습니다.
<laughs> 우리 새아가는 말도 참 예쁘게 하지. 그럼 우리 앞으로 격식 없이 친하게 잘 지내기로 약속한 거니까 살면서 힘든 일 있으면 언제든 마음 터놓고 나한테 도움을 청하려무나. 나도 도움 청할 일 있으면 편하게 얘기할 테니까.
결혼 후.
여보세요. 혹시 잠깐 통화 가능하니?
네, 어머님. 식당 쉬는 시간이라 한가합니다.
잘 됐구나. 다름이 아니라 너한테 부탁할 일이 있어서 전화했어.
어떤 부탁인데요?
내가 다음 주에 친구들이랑 설악산으로 단풍 구경을 가기로 했는데 하필이면 내 차가 고장이 나버렸지 뭐니.
그래요? 정비소에는 가보셨어요?
안 그래도 정비소에 다녀오는 길인데 수리받으려면 최소한 한 달은 넘게 기다려야 할 것 같아.
요즘 세상에 무슨 수리가 그렇게 오래 걸린대요?
그게 내 차가 워낙에 오래된 차종이잖니. 그래서 부품을 수리하려면 신품은 아예 없고 대한민국 배차장을 전부 뒤져서 멀쩡한 중고 부품을 찾아야 하는데 그러다 보면 한 달 정도는 수리 대기 상태로 기다려야 한다더구나.
아, 네. 많이 불편하시겠어요. 요즘 세상에 차 없으면 힘들잖아요.
그래서 얼른 너한테 전화를 한 거잖니. 상황이 어렵게 되었으니까 네 차를 좀 빌려주려무나.
제 차를요?
그럼 오래 빌리자는 것도 아니야. 2박 3일 설악산 여행 다녀올 정도만 빌려주면 돼.
아, 글쎄요. 아무래도 제 차를 빌려드리는 건 어렵겠는데요.
왜? 결혼할 땐 친엄마랑 친딸 같은 사이처럼 지내기로 해놓고 막상 결혼하고 나니까 시애미는 도저히 친엄마처럼 될 수 없단 얘기니? 그래서 지금 차 빌려주기 싫다는 소리야?
에이, 무슨 그런 말씀을 하세요. 제 차는 어머님께서 운전하시기 어려운 차라서 선뜻 빌려드리기가 어려울 뿐이에요.
그건 또 무슨 소리니? 네 차가 외제차라서 아깝다는 거니? 평생 가난쟁이로 살아온 시애미는 외제차를 타볼 자격도 없다.
아, 어머님, 오늘 조금 이상하시네요.
내가 뭘 어쨌다고?
제 얘기를 끝까지 다 들으시지도 않아놓고선 심지어 맘대로 비꼬아서 듣고 계시잖아요.
그거야 네가 말을 이상하게 하니까 그러지?
그니까 제 말을 좀 끝까지 들어주세요. 제 차가 외제차라서 아까워가지고 이러는 게 아니고요. 요즘 보기 드문 수동 차량이라서 어머님이 운전하기 힘들 거라고 말씀드리는 거라고요.
에이, 난 또 뭐라고. 그런 일이라면 하등 걱정을 말거라. 나 젊을 적 생선 장수하던 시절에 수동 트럭 몰고 여기저기 잘 돌아다녔었어.
그러시다고는 해도 수동 차량 운전 안 하신 지 벌써 10년도 넘으셨잖아요. 그래서 말인데요, 어머님. 그냥 아범차를 빌려서 가시는 건 어떨까요?
아범차는 경차잖니. 나랑 우리 친구들 같은 늙은이들이 좁아터진 경차 타고 설악산까지 다녀오면 당장에 멀미 나서 몇 달은 알아놓을 거 뻔해. 그니까 이참에 CM이 체면도 살려줄 겸 네 차를 한 번만 빌려주려무나.
어머님 체면이요?
그래, 체면! 친구들한테 돈 잘 버는 며느리 얻은 자랑을 제대로 하려면 며느리가 빌려준 외제차 정도는 타고 나들이를 다녀와야 하지 않겠어?
일단 고민 좀 해보겠습니다. 일주일 뒤. 그래서 결국 차 빌려드린 거야? 난 다시 전화드려서 빌려드리기 어렵다고 분명 말씀드렸는데 어머님이 오늘 아침 일찍 집 앞에 친구분들까지 전부 대동해서 찾아오셨더라고. 그래서 나도 어쩔 수 없이 빌려드렸지 뭐. 하긴 여보 입장에서는 친구들까지 버젓이 보고 있는 앞에서 시어머니랑 신랑이를 버릴 수는 없었을 테니까. 내 말이. 그게 너무 난처해서 어쩔 수 없이 빌려드리긴 했는데 괜히 사고나 나지 않을까 걱정이네. 내가 엄마한테 전화해서 운전 각별히 주의하라고 얘기할게. 근데 엄마는 왜 갑자기 여보 차를 빌려간 거래? 멀쩡한 엄마 차 냅두고? 하필이면 고장이 났다더라. 어? 아닌데? 우리 엄마 차 멀쩡한데? 그게 무슨 소리야? 우리 엄마 차 고장 안 났어. 어제도 동생이 엄마 차 끌고 드라이브 다녀왔던데? 뭐라고? 그럼 어머님께서 체면 치레 때문에 내 차를 빌려가셨다는 거야? 그건 또 무슨 소리야?
어머님께서 그러셨거든. 내 외제차로 친구들한테 며느리 잘 얻은 자랑 좀 하려고 한다고. 어머님 차가 고장나지 않는 게 사실인 이상 내 차를 빌려가신 목적은 그것밖엔 없지 뭐. 아, 하여간 우리 엄마도 참 주책이라니까. 그놈의 체면이 뭐라고 며느리한테 거짓말까지 해가면서. 이미 차 빌려드렸는데 어쩔 수 없잖아. 일단 지금은 사고 안 나고 무사히 돌아오시기를 바라는 수밖에. 그래, 엄마가 여보한테 거짓말 친 얘기는 사고 없이 잘 돌아오신 다음에 마저 하자. 며칠 뒤. 이게 어떻게 된 일이에요?
어떻게 된 일이기는 여행 다녀오는 길에 살짝 긁었지 뭐.
이건 살짝 긁은 정도가 아닌데요? 멀쩡히 빌려드렸던 차가 아주 골래짝이 돼서 돌아왔잖아요. 이 정도면요, 차 왼쪽 문을 앞뒤로 싹 다 교체해야 하고요. 보니까 차 표대 쪽에도 손상이 조금 가서 하마터면 폐차까지 할 뻔한 큰 사고라고요.
에이, 너무 그렇게 깐깐하게 굴지 말거라. 사람이 살다 보면 실수도 하고 그러는 거지. 더군다나 너는 돈도 많이 버는 애니까 이까지 차 수리비쯤은 아무 타격 없을 거 아니야.
전 지금 돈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요, 어머님. 이 정도 큰 사고였으면 사람 안 다친 게 다행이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사람이 안 다치긴 왜 안 다쳐? 내 친구들 전부 여기저기 삐끗해서 아프다던데. 나도 놀라서 목이 좀 뻐근하고.
아, 그럴 줄 알았어요. 이래서 제가 차 빌려드리지 않으려고 했던 건데. 아무튼 운전자 보험 있으시죠?
당연히 있지. 근데 그건 왜 그러느냐?
사고 처리 방법을 알려드리려고요. 일단 어머님 운전자 보험 통해서 친구분들 병원비부터 해결하시고요. 제 차 수리비도 같이 해결하면 될 것 같아요.
너 지금 나한테 덤터기를 쓰라는 소리니?
이게 어떻게 덤터기를 씌우는 거예요? 어머님께서 발생시킨 사고니까 당연히 어머님께서 수습을 해주십사 말씀드리는 거잖아요.
그니까 이게 어떻게 내 잘못이냐고? 네가 차를 빌려줬으니까 내가 사고를 낸 건데.
그래서 지금 제 잘못이라는 건가요?
그래! 네가 차를 빌려주지만 않았더라면 이런 사고가 날 일도 없었잖니? 그니까 더 이상 내 잘못인 것처럼 말하지 말거라.
와, 어머님 그렇게 안 봤는데 진짜 너무하시네요. 차는 어머님이 억지로 빌려가신 거잖아요. 제 차 끌고 가서 사고 내신 것도 어머님이고요.
그래서 너 지금 법적으로 해결보자 이거야? 그래봤자 너한테 유리할 게 하나라도 있는 것 같니?
제가 언제 또 법적으로 해결해보자고 말씀을 드렸나요? 상식적인 사고 처리를 부탁드렸을 뿐이잖아요.
그 따박따박 말 대꾸하지 말고 잠자코 듣기나 해. 우리 대한민국 법에는 말이다. 친족 상도례라는 것이 있어.
친족 상도례요? 그게 뭔데요?
친족 사이에서 벌어진 문제는 법적으로 책임을 물을 수 없다는 조항이야. 넌 내 아들의 배우자니까 나랑은 친족 관계잖아. 그러니 친족 상도례에 따라서 나는 이번 사고에 대해서 너한테 아무런 손해배상도 해줄 법적 의무가 없다고.
<laughs> 어머님, 진짜 이렇게까지 나오시기에요?
난 법에 따라서 책임질 이유가 하등 없다. 그러니 차수립이다 뭐다 해서 나한테 돈 받아낼 생각은 꿈도 꾸지 말어.
진짜 실망이네요. 어머님께서 말씀하셨던 친딸과 친엄마 같은 사이가 이런 걸 뜻하는 거였나요?
그렇다면 어쩔래?
그러시다면 저는 어머님과의 관계를 다시 생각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
어디 마음대로 다시 생각해보거라. 네가 우리 아들이랑 결혼해서 내 친족이 된 이상 어차피 너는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으니까.
얼마 뒤. 여보세요? 어머님 혹시 아무도 없는 저희 집에 혼자 문 열고 들어가셨어요?
글쎄다. 집에 무슨 일이 있니?
밤늦게 퇴근해서 집에 돌아와 보니까 안방 서랍들이 다 열린 채로 난장판이더라고요. 서랍에 넣어뒀던 결혼 폐물들도 감쪽같이 사라졌고요.
집에 도둑이라도 든 거겠지. 문단속을 제대로 못한 너의 잘못이니까 이번 일은 그냥 그러려니 하고 넘어가거라.
어머님 계속 발뺌하실래요?
아이, 대체 내가 뭘 어쨌다고 이래?
어머님이 아무도 없는 저희 집에 혼자 들어와서 폐물 가져가셨잖아요.
아, 글쎄 나 모르는 일이라니까.
저희 집 거실이랑 안방에 방범용 홈 CCTV 설치돼 있어요, 어머님. CCTV 영상 벌써 확인했고요.
그러니? 아이, 그럼 진작 말하지.
어머님 자꾸 왜 이러세요? 저번에 차 사고로 실망시킨 지 얼마나 지났다고 이번에는 또 무슨 이유로 이런 짓을 벌인 거냐고요.
아는 사람들이랑 화투를 치다가 돈을 좀 잃었어.
<laughs> 화투를 대체 얼마나 크게 치셨길래요?
그건 묻지 말고. 아이, 하여간에 화투 치다가 판돈이 없어서 누구한테 돈을 좀 빌려다 썼다. 그 빚 갚으려면 너희 폐물을 가져다 파는 수밖에는 없었고.
어쨌든 그건 절도잖아요.
그래서 뭐 어쩌라고. 억울하면 경찰서에 신고를 하든가. 어차피 나는 친족 상도례에 따라서 아무 처벌도 받지 않을 테니.
여보세요. 어머님? 하, 전화 끊어버리셨네. 엄마가 뭘 하셨길래 그렇게 한숨이야? 또 그놈의 법 얘기뿐이야. 심지어 화투비 때문에 이런 일을 벌인 거라더라. 뭐, 화투? 우리 엄마가 노름비 때문에 아들 며느리 폐물에 손을 댄 거라고? 어, 어머님 입으로 직접 그렇게 말했어. 그래놓고서는 잘못했다는 얘기는 한마디도 없고. 아, 이대로는 한도 끝도 없겠다. 내 친구 중에 변호사 하나 있으니까 걔한테 법적 자문이라도 받아보자. 그렇게 하자. 그 법에 대해서 제대로 알고 있어야 우리도 대응 방법을 찾을 수 있을 테니까. 얼마 뒤. 저희 식당에는 어쩐 일이세요?
너무 그렇게 걱정스러운 눈빛으로 쳐다보지 말거라. 오늘은 너희 식당에 제대로 팔아주러 왔을 뿐이야.
팔아주러 오셨다고요?
아, 그렇다니까. 그동안의 다툼에 대해서 도의적으로 너한테 사과를 좀 하려고.
정말 저한테 사과하려고 오신 거 맞죠? 혹시라도 다른 생각 있으신 건 아니죠?
하늘 같은 시애미를 의심하기는. 오늘 내가 매상 한번 제대로 올려주마. 지금 바로 15명 단체 식사 가능하지?
당연하죠.
잘 됐구나. 우리 동창회 회원들이 15명이니까 인원수에 맞춰서 가장 비싼 코스 메뉴로 내오거라.
네, 알겠습니다. 금방 서빙해드릴게요. 갑자기 왜 저러시지? 느낌이 영 꺼림직하네. 잠시 후. 어떻게 식사들은 만족스러우셨는지 모르겠네요.
아주 맛있게 잘 먹었어요. 어머, 식혜까지 있는 것 좀 봐. 자기는 아들 장가 정말 잘 보냈다. 덕분에 이렇게 큰 한정식집 사장님을 며느리로 얻고. 어디 그것뿐이겠어? 우리가 방금 먹은 음식들이 죄다 우리 아들이 직접 만든 것들이야. 우리 아들이 여기 주방장으로 일하거든. 이야, 넌 노후 걱정 같은 건 진짜 없겠구나. 아들 며느리가 둘 다 잘난 사람들이라서. 당연하지. 그런 의미에서 우리 다들 며느리한테 고맙다고 인사합시다. 그게 사실 우리 며느리가 밥값을 대신 계산하기로 했거든.
네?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어머님께서 직접 계산하시는 거 아니셨어요?
계산은 당연히 해야지. 자자, 동창회 회원 여러분, 다들 가만히 있지만 마시고 우리 뜨거운 박수로 오늘의 밥값을 보탭시다.
잠깐만요. 저 진짜 지금 상황이 이해가 안 돼서 그러는데요. 100만 원도 넘는 밥값을 박수로 때우시려는 건 아니죠?
그러는 너야말로 시애미 체면 깎이게 왜 이러니? 시어머니 친구들한테 박수로 칭찬을 받았으면 됐지. 설마 아니 돈까지 받아 챙길 셈이야?
장사하는 식당에 오셨으면 당연히 밥값을 내셔야죠. 어머님께서 계속 이렇게 나오시면 저희로서도 영업 방해로 대응할 수밖에는 없습니다.
뭐, 영업방해?
100만 원도 넘는 식대를 계산하지 않는다는 건 무전 취식이면서 동시에 영업방해에 해당할 수 있으니까요.
아, 또 아는 척한다 또. 정 그렇게 억울하면 경찰에 신고하거라. 어차피 나는 친족 상도례에 따라서 아무런 처벌도 받지 않으니까.
그러는 어머님이야말로 법 운운하시려면 뭘 좀 제대로 알고 말씀하시죠.
뭐가 어쩌고 어째?
친족 상도례라 함은 친족 관계상의 재산 범죄에 대하여 그 형벌을 면제하는 형법상의 특례를 말합니다. 근데 문제는 저희 한정식 집은 엄연히 사업자 신고가 된 법인이라는 거죠.
법인이면 뭐 어쩔 건데? 사장인 네가 내 친족인 며느리인데.
글쎄요. 저는 외삼촌께 이 식당을 증여받은 적이 없는데요.
뭐 증이요? 괜히 어려운 말 말고 알기 쉽게 얘기해.
저는 이 식당에 고용된 월급 사장에 불과하고 진짜 식당 소유주는 저희 외삼촌이라는 뜻입니다. 어머님과 저희 외삼촌은 친족관계가 아니니까 친족 상도례의 적용 대상이 아니고요. 심지어 저희 식당은 법인이라서 더더욱 친족 상도례의 적용 대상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밥값을 계산하지 않는다면 영업 방해로 처벌받으실 수 있으세요.
그래서 시애미한테 기어이 밥값을 받아내시겠다? 왜 그래 자기야? 얘기 들어보니까 며느리가 하는 말이 하나도 틀리지 않은 것 같은데. 그래, 그냥 깔끔하게 내가 계산할게. 그니까 이제 그만 좀 해. 내가 다 부끄러워서 몸둘 바를 모르겠어. 너희는 가만히 있어. 이건 시애미로서의 자존심 문제니까. 어디 똑바로 대답해보거라. 내가 돈을 못 내겠다면 기어이 경찰에 신고를 하겠다는 거냐고?
당연하죠. 그리고 일전에 제 차 사고 수리비도 전부 되돌려받아야겠습니다. 어머님이 제 차를 망가뜨린 건 재물손괴죄에 해당되는데 친족 상도례의 재물손괴는 적용되지 않거든요.
아이고, 나 참 기가 막혀서 정말. 너 오늘 아주 나랑 연 끊기로 작정한 모양이로구나. 어디 우리 아들한테 이혼 한번 제대로 당해볼 테야?
적당히 좀 하세요.
아, 아들! 넌 주방에나 있지 왜 나와서 끼어들지 그러니? <laughs>
엄마 하는 행동이 너무 기가 막혀서 더는 못 참겠거든요.
그래서 너 지금 피 한 방울 안 섞인 전연편을 들겠다는 거니?
연이라뇨? 제 아내한테 함부로 막말하지 마시죠, 아줌마.
뭐, 아줌마? 설마 너까지 나랑 인연 끊으려고?
제가 인연을 끄는 게 아니라 엄마가 부모 자식 천륜을 내다 버린 겁니다. 너무 부끄러워서 더는 엄마 아들로 살 수가 없겠으니까요.
엄마한테 이러면 천벌받아 이거사!
천벌은 아줌마가 받는 거죠. 일전에 저희 집에서 폐물 훔쳐가셨던 일 기억하죠? 그 사건은 친족 상도례에 따라 절도죄로는 처벌할 수 없지만 의절이라는 천벌로 죗값을 치르게 되는 거라고요. 이제 좀 상황 파악이 되세요?
아이, 그러지 말거라, 아들. 엄마가 이렇게 무릎 꿇고 싹싹 빌게, 응?
아니요, 용서는 없습니다. 뭐예요, 여보? 저 몰지각한 아줌마를 얼른 무전취식으로 신고해버려. 응, 알겠어. 바로 전화할게. 그날 시모는 15명이나 되는 동창들이 모두 지켜보는 앞에서 수갑을 차며 경찰차를 탔고, 이후 동창들 사이에서 완전히 매장당했다고 해요. 며느리 등쳐먹는 몹쓸 시모라는 소문이 났거든요. 또한 저희는 시모와 완전히 의절하게 되면서 지금은 평화롭고 행복한 날들을 보내고 있답니다.